안녕하세요. 강아지가 죽었는데 장례식을 치러야 하나 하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장례식을 치르는 것도 있고, 어떤 경우는요, 주변에 우리 사람들이 굶어 죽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근데 강아지 값보다도 몇 배나 더 비싼, 심지어는 그 수백만 원을 들여서 치료를 해주는 거, 그런 경우도 있죠. 그런데 과연 그것이 동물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이며 원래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동물들을 창조해 주신 목적과 부합되는 것일까요?
105개 모른다고.
예, 그리고 또 요즘 특히 그 동물 애호가 단체에서 개를 식용으로 하는 것이 안 된다, 반대하는 경우가 많죠. 물론 본인들이 동물을 사랑하기 때문에 개를 먹지 않겠다, 그거 자유죠. 얼마든지 존중받아야 마땅하겠죠. 그런데 다른 사람에게까지 자신의 그 어떤 견해를 강요하는 것이 과연 합당하냐, 이런 얘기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어떤 사람도요, 이걸 답을 내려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은 목소리 큰 사람이 그게 정답이고, 또 인구수가 많은 사람들이 동물 애호가가 개를 먹지 않겠다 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면은 그게 정답이고, 또 개를 먹고 싶은 사람이 더 많다면 그게 또 정답이 되고, 이렇게 기준이 없으면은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는 얘기죠. 그것은 진짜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 이 창조주께서, 즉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고 사람을 위해서 동물들을 창조해 주셨죠. 그래서 동물들의 본능 속에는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싶어하고 따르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이 또 있어요. 사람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있고요. 그것이 성경에 다 나와 있습니다. 사람도 당연히 창조가 돼서 모든 동물들을 다스리라고 했기 때문에, 복종시키라고 했기 때문에 또 그렇게 하고자 하는 것이 당연한 욕망이기도 하고 즐거움이기도 하죠. 그래서 마땅히 동물들을 사랑하는 것, 합당하게 사랑하는 것은 참 좋은 것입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들의 기준을 가지고 하면은 누구도 답을 정할 수가 없고, 목소리 크거나 원하는 사람들이 많을 때, 군사가 많을 때 그것이 정답인 것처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죠. 하지만 보신탕을 좋아하시는 분들, 또 보신탕을 끓여서 판매하는 업자들, 성남에 가면은 그 모란시장 같은 데 있으신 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불합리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정확한 이 답을 좀 내려줘야 될 필요가 있겠죠. 그건 누가 해야 됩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 아닐까요? 이 보면 제가 다는 시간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안 하겠지만 창세기 1장에 보면은 이렇게 동물들은 우리가 정복하고 다스려야 할 대상 이렇게 돼 있죠. 또 9장에 보면은 9장 2절부터 4절에 보면은 땅의 모든 생물과 하늘의 모든 날짐승과 땅에서 움직이는 모든, 여기 모든이란 말은 개도 포함되는 거죠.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계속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할 것이다. 즉 동물들은 사람들을 두려워하도록 창조가 됐죠. 본능적으로. 그것들이 이제 너희의 손에 주어졌다. 살아 움직이는 모든 동물이 너희의 양식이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게 동물들은 우리가 마음대로 원하면은 필요할 때 잡아먹을 수 있다는 얘기죠. 내가 푸른 식물을 준 것처럼 그것들을 모두 너희에게 준다. 다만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 고기를 생명되는 피가 있는 채로 먹어서는 안 된다 그랬습니다. 피만 빼고 먹으면, 즉 다시 말하면은 <clears throat> 모든 동물을 다 먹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동물을 함부로 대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아끼고 좋아하고 사랑하는 건 당연한 거지만 필요에 따라서는 이렇게 먹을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또 다른 성구 하나만 더 볼까요? 마지막으로 베드로후서 2장 12절에 보면은 그들은, 동물들은 잡혀 죽기 위해 태어나 본능에 따라 행동하는 이성 없는 동물이라고 했습니다. 동물이나 같다 했죠. 여기 그들은 물론 동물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인데 그들이 근데 그들은 잡혀 죽기 위해 태어난 짐승이나 다를 바가 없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정확한 답을 이제 내릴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방금 살펴보신 바와 같이 동물들을 사랑하고 아끼는 것은 또 당연한 좋은 일입니다. 그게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죠.
다스리고 복종시키라고 했다고 해서 함부로 두드려 패고 그냥 함부로 폭력을 행하라는 그런 뜻이 아니죠. 즉 합당하게 행하라는 얘기고, 또 사랑하고 아끼고 좋아해 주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필요 이상으로 지나치게 띄우는 것, 심지어는 옆에 사람이 굶어 죽고 있는데도 개한테는 엄청나게 비싼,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돈을 들여가지고 비싼 음식을 먹인다거나, 또 심지어는요, 개가 죽었을 때 장례식을 치러야 되나 뭐 이런 얘기까지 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정말 <laughs> 해도 좀 정도를 벗어난 것이죠. 예. 동물들은 어떤 동물이라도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 사람의 기쁨을 위해서, 사람의 필요에 의해서 즐겁고 행복하게 그들을 다스리고 복종시키는 데서 의미를 가지고 또 즐거움을 느끼라고, 행복하라고, 우리 사람이 행복하라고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도 좋지만 지나치게 하면 자칫하면 그 동물이 또 우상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동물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는 똑같아요. 지금 하나님 말씀과 넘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는 저 자신도 보신탕을 좋아는 합니다. 근데 지금 한 가지는 피를 뺐는지 안 뺐는지를 확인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믿을 수 없는 곳에서는 저는 먹지를 않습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은 그거죠. 피가 곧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또 이 피는 하나님께 우리 속죄의 그 상징으로 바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피를 우리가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의 주권을 갖다가 우리 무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큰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만 빼면은 개는 얼마든지 우리가 원할 경우에 함부로 막 잡아먹고 막 동물을 죽이는 것을 쾌감을 느끼는 그런 의미로 사냥을 그것은 아니죠. 필요에 따라서 잡아서 먹을 수도 있고 또 아끼고 사랑해 줄 수도 있고, 그래서 각자의 선택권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동물 애호가들도 자신들이 동물을 사랑하고 먹지 않는 것은 자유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 그것을 강요할 자격은 없어요. 누구도. 본인들이 그렇게 먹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들만 먹지 않고 또 그렇게 끼리끼리 자기들끼리 그룹을 형성해서 우리는 먹지 말자 하는 건 자유죠. 그렇다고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또 심지어는 생업을 포기하고까지 하지 말라, 이건 아니죠. 서양 사람들이, 저 유럽 사람들이 우리 보고 먹지 말라 한다. 그들은요, 이보다 더한 것도 다른 것도 먹어요. 자기들 달팽이도 아주 엄청 또 좋아하고, 자기들도 좋아하는 또 그 우리가 혐오하는 것들을 자기들 좋아하는 음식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풍습과 문화에 따라 다른 것일 뿐이지, 자기들이 잘 안 먹는다고 해서 개를 좋아한다고 해서 마치 개를 사람 취급하고, 그것은 반려동물이라는 말도 사실은 얼른 보면 참 좋아 보이지만은요, 바로 그런 데서 기인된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반려동물이 될 수가 있습니까? 애완동물이라는 것이 맞죠. 그냥 사랑스럽게 키우면 되는 건데, 반려자는 부인입니다. 부인. 그죠? 그 자기와 부인과 같은 걸로 취급하라는 얘기인데, 이것은 역시 제가 보기에는 제 개인적 개념입니다만은 결코 성경적도 아니고 창조의 목적과도 다른 것이다, 저는 그렇게 느낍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우리가 그런 말도 있죠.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 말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고기를 안 먹는 것이 마치 크게 아주 잘하는 것처럼 그것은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부터는 보신탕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단 한 가지 아까 말했죠. 피는 반드시 빼고 먹는다니까. 피를 확실하게 목을, 그래서 그 사도행전 15장 28절인가 그 보면요, 옛날에 그 할례 문제 때문에 막 예루살렘에서 그 장로들이 모임을 했죠. 그랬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세 가지. 우상과 우상에 바쳐진 거 먹으면 안 되고, 두 번째는 뭐죠? 피를 먹으면 안 되고, 또 세 번째 같은 얘기인데 목매어 따라 죽인 짐승 먹으면 안 돼요. 왜? 피를 안 뺐기 때문에. 그 목을 반드시 따고 피를 완전히 뺀 상태에서, 거꾸로 뺀 상태에서 그런 것만 먹어야 된다 하는 것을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모란시장이나 그런 데서 또 영업을 하시는 분들, 이제는 우리 또 정치하시는 분들도 이런 부분을 좀 알고 성경에 대한 기준을 알고 어떤 법을 정할 때 무조건 사람들이 목소리 크다고 해서 떠들면은 데모하면은 아, 그건 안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동물을 금지시키는 그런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먹고 싶은 개고기 보신탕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또 위해서 따로 또 만들어주고, 아닌 사람들은 아닌 사람들끼리 또 자신들끼리 서로 존중하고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는 그런, 결코 동물이 사람과 동등시 되면 안 됩니다. 이것은 합당치가 않다는 것이죠. 보신탕은 하나님께서는 먹어도 된다 이렇게 허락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원하게 해결되셨죠? 이제 더 이상 개고기 논쟁 하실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